내 친구의 나쁜 버릇. 안녕하세요. 저는 15살 학생입니다. 요즘 제 친구 때문에 한 가지 고민이 있어요. 그 친구는 한 가지 문제점만 빼면 정말 좋은 친구예요. 친구의 문제점은, 야, 오늘 반찬 대박. 뭔데 뭔데? 아, 새치기 하지 마라. 그날은 수요일이라 맛있는 급식이 나오는 날이었어요. 우와, 맛있겠다. 그 중에도 치즈볼을 제일 좋아해서 맨 마지막에 먹으려고 남겨두었어요. 뭐야, 너 치즈볼 싫어해? 그럼 내가 먹을게. 야, 헐랄라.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 그게 시작이었죠. 또 어느 날은 이거 봐라. 뭔데 뭔데? 엄마가 공부 힘내라고 직접 만들어주셨어. 헐, 대박이다. 나도 한 입만. 아. <laughs> 야, 너 맘대로 다 먹으면 어떡해? 왜? 친구끼리 왜 그래 쪼잔하게. 더 만들어 달라 하면 되지. 허. 그러고선 그날은 제가 화가 나 있으니까 말도 안 걸다가 다음 날에는 또 멀쩡하게 저에게 말을 거는 겁니다. 좋은 아침. 어제 왜 카톡 답장 안 했어? 응, 응. 이런 일이 한두 번도 아니고 이 친구 진짜 어떻게 해야 할까요?